마태복음 이십사 장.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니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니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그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그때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곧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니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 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새날을 주시고 새 아침을 맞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삶이 주님 안에서 온전하게 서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 가운데 흔들림 없이 믿음을 향해 하나님 나라를 향해 걸어갈 수 있는 아버지 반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깨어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임하심을 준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 영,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영적인 분별력과 통찰력을 주시옵소서. 죄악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고 이 대한민국이 가야 할 방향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바른 길로 생명의 길 구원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 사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아버지 음란 귀신 우상 숭배들 거짓의 영들이 떠나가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버지 정의롭고 공의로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이 대한민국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땅에 죽어가는 불쌍한 영혼들을 구원하여 주시며 오늘도 죄악 가운데 허덕이는 그 영혼들을 아버지 죄에서 아버지 하나님 자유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십자가의 보혈을 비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이 정말 하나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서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온전히 선포되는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집 하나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가 되게 하나님 늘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말씀으로 충만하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마다 아버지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향력을 끼치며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주의 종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뜻하시는 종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 말씀을 아버지 연구하며 그 말씀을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백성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늘 주님 앞에 묻고 듣고 아버지 답할 수 있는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영적인 분별력과 통찰력을 주셔서 아버지 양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좋은 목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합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악한 마귀 사탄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주님 말씀에 젖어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 충만, 기쁨 충만, 은혜 충만, 사랑 충만, 아버지 믿음 충만, 아버지 찬양 기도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충만한 삶으로 모든 더러운 것들을 물리칠 수 있게 하시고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우리 몸속에 흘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오늘도 병마와 싸우는 불쌍한 영혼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간절히 주님을 찾고 하나님 만나기를 간구하는 영혼 속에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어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아버지 믿음의 확실한 아버지 하나님 기쁨과 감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요동치 않는 반석 같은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날마다 영적으로 무장하여서 이 모든 아버지 세상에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우뚝 세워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여호수아 같은 강하고 담대한 믿음과 마음을 주셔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근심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담대히 아버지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강한 용사가 되게 하시고 대장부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모든 사람들의 복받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천하 만민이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 믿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자녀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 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영육간에 강건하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믿음으로 충만하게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어디를 가나나 하나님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픈 곳곳마다 치료의 강사를 바라시고 능력의 손으로 안수 안찰하여 주셔서 더러운 병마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떠나가시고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거룩하게 온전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갈 길을 밝히 인도하여 주시고 시온의 대를 활짝 열어주시며 영권 인권을 영안을 열어주시고 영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늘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 되게 하시고 아버지 어느 곳을 가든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가 원하시고 뜻하시는 일들만 감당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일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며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들답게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하시고 지정의가 아버지 바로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지식과 감정과 의지가 아버지 하나님 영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사단의 권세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시켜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랑스러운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자녀 아버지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막혔던 모든 것이 풀리고 뚫리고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만 순종하며 믿음으로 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요셉처럼 꿈을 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꿈속에서라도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게, 따르게 하여 주시고 특별한 계시 속에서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로 아버지 부끄럽지 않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과 온유가 있게 하시고 성령의 열매를 맺어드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하나님을 사랑하되 이웃을 사랑하고 아버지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원망과 불평과 불만의 감정을 갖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이 늘 긍정적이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도와주셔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아버지 날마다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 몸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깨끗하게 정화시켜 주시고 성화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원이로되 육신이 역한 연약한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끊을 건 끊게 하시고 버릴 건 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게임 중독, 술 중독, 아버지 담배 중독, 아버지 마약 중독, 아버지 하나님 음란 중독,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드라마 중독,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인터넷 중독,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오직 주님 십자가만 바라보며 아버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충만한 하나님의 것으로 아버지 예수님의 충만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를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유혹 속에 살지만 아버지 유혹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모르는 아버지 그들의 완악한 마음을 깨뜨려 주시고 아버지 예수 안에서 참된 기쁨과 소망과 믿음을 아버지 찾을 수 있도록, 사랑을 찾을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아버지의 결단력과 의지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픈 영혼들 많습니다. 주여 하나님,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허리 아프고 다리 아프고 아버지 몸 마음이 아픈 영혼들 하나님 치료의 강서를 바라시고 능력의 손으로 안수 안찰하여 더러운 병마가 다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두통, 치통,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심장, 간장, 폐, 아버지 하나님 장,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 자궁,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건강할지어다, 건강할지어다. 주여 하나님 역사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뼈마디마다 아버지 하나님 메마른 뼈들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님 말씀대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모든 병마를 치료하시는 귀신을 내어주신 예수님, 아버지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그 능력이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제자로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제자로서 부끄럽지 않게 살게 하시고 예수님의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여서 하나님의 행하신 일대로 우리도 행할 수 있도록 주여 갑절의 영광과 능력을 덧입혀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만나 외출하기 주 구름 기둥 불 기둥 내 우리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내 생각 내 방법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아버지 꿈속에서 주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따르겠습니다. 아버지 계시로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에 순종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꿈에서 주시는 그 말씀들을 아버지 우리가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민첩한 아버지 친밀한 관계가 아버지 계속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 전적인 하나님 전폭적인 주님만을 절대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우리에게 영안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여호와를 힘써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는 만큼 보인다고 말씀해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성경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지하고 어리석어서 하나님 말씀을 읽지만 깨닫지 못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예배를 드리지만 아버지 무덤덤한 마음으로 예배 아버지 참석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예배 가운데 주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고 그 말씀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넉넉히 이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 주님만을 온전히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복 있는 사람이 되어서 주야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심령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가난하게 하여 주시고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의지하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아버지 뜻대로 아버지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